그렇게 큰 공간이 있는 비어있는 공간이라는 걸 우리가 몰랐어요. 그 돌, 돌, 새 이런 것도 사실은 하나의 에프이밖에 안 되잖아요. 그것도 안에 이렇게 비어있는 것들이에요. 그게 우리가 꽉 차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우리 모든 물체는 아주 공, 그 안에는 공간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이건 몰랐던 사실일 거예요. 어, 이게 물리학자가 우리가 아니니까 그런 정도는 그냥 시-, 예, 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이거 뭐 외울 필요까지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아, 그런 것이 있었다는 정도만 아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럼 시란 국어사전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문학의 한 장르로 자연과 인생에 대한 감흥, 사상 등을 함축적, 음률적으로 표현한 글. 굉장히 저기 함축적으로 얘기를 해놨습니다. 다시 말하면 문학의 한 장르다. 시는 자연과 인생에 대한 감흥, 사상 등을 함축적, 음률적으로 표현한 글이다. 함축적, 음률적이라는 말이 무슨냐면 시를 하나의 노래라고 하거든요. 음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함축이라는 건 우리가 압축한다는 뜻이거든요. 자, 저번에 처음에 내가 얘기했지만 시는 어떻게 시작할 수 있, 있는가? 생각을 정리하면 말이 되고, 말을 정리하면 시가 되고, 응? 예, 예, 말을 정리하면 글이 되고, 어, 글을 시나 형, 시의 형태로 연과 행을 만들면 시가 됩니다. 그리고 그걸 잘 태우고 하면 좋은 시가 되고, 이제 여기서 주, 중요할 거는 여러분들이 내가 시를 쓰다 보면, 아, 이게 내가 한 말이야? 그럴 때 좋은 말들이 생겨요. 그러면 자기 어록을 만드세요. 그리고 어떤 시를 읽다가, 아, 이 문장은 참 좋은데, 그러면 그거는 복사해 놓으세요. 그래서 이 문장들을 많이 복사해 놔서 여러분들이 해야 다음 글 쓰는데 많이 참고가 됩니다. 그리고 시인들의 견해. 많은 시인들이 어떻게 시인들을 평했는가 한번 볼게요. 시인이 한 사람 태어날 때마다 하늘이 열린다. 이 황금찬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황금찬 선생 아시는 분이요? 모르시는 분? 예, 황금찬 선생님은요, 한 돌아가신 지 한 칠 년쯤 되시는데 백 세에 돌아가셨고, 어, 저의 스승이에요. 그 황금찬 선생님이. 근데 황금찬 선생님은 뭐라고 하냐면 시인이 하나 태어날 때마다 하늘이 열린다. 이거 뭐, 이게 얼마나 대단해요. 여러분이 시인 될 때마다 하늘을 열어줍니다.
시는 누구나 쓸 수 있다. 오구원 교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제가 처음에 시창작 강의를 시작하라고 그럴 때 내가 각오하기를 이 시 이론책 오십 권을 읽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열두 권쯤 읽고 나니까 그게 그거야. 별거 없어. 똑같은 얘기가 계속 반복되고 뭐 조금의 차이가 있고 뭐 그런 정도지 특별히 정말 잘 쓴 시가 없, 저 시론책이 없어. 근데 오규원 박사님의 시론은 특별해. 그중, 아, 시론 중에서 제일 잘 됐더라고. 그래서 오규원 박사님의 시론을 보고 내가 많이 참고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어, 이, 이 학기에서 그 오규원 박사님의 시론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좀, 어, 그걸 빨리 캐치하기는 어렵지만 진짜 좋은 시예요. 여러분 혹시, 어, 시간이 있어 고서적이나, 어, 서점에 가서 오규원 박사님의 시론책이 있으면 하나 사보시면 좋겠어요. 그거는 내가 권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규원 박사가 그렇게 잘 쓰시고 그런 분인데 시는 누구나 쓸 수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 여기 시 못 쓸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시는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이건, 예, 이게 뭐 괜히 지나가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실험적으로도 많이 해봤어요. 어, 그 실험을 시의 틀이라는 걸 갖고 해봤는데 소설에서 한 부분을 잘라, 저번에 얘기했죠. 소설에서 한 부분을 잘라다가 행과 연을 나눴더니 오, 훌륭한 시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한 건 글이 되잖아요. 글을 갖다 행과 연을 나누는 시가 되는 거예요. 시의 출발점이야. 이 시를 못 쓴 사람은 아무도 없어. 상대적으로 더 잘 쓰냐 못 쓰냐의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쓰는 건 뭐예요? 여러 번 다듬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시를 쓸 수 있다 이거예요. 여기서 시 못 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인이란, 어, 시는 시, 어, 지상의 제왕이다. 그 정도로 시는 지상의 제왕이라고 그랬어요. 어느 나라 사람들도 시인들은 무시하지 못해요. 그 왜 시인들을 무시 못할까요? 예로, 예, 아주 옛날로 올라가면 우리가 토템 사상, 아주 조그만 그 동굴에서 우리 생활하고 그럴 때예요. 그 사람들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주술사예요. 그 주술사가 시인입니다. 그냥 그 알 듯 모를 듯한 말로 던져가지고 그 사람들을 지배하잖아요. 오늘 어느 방향으로 가면 사냥이 잘 될 거야. 어? 당신은 오늘, 어, 병이 들면 다 가서 뭐 주술을 외워주고 낫는다고. 이게 다 시인들이 하는 짓이었어요. 그러니까 시인들은요, 말하자면 그 나중에 나오겠지만 신과 인간 사이에 있는 게 시인이에요.
그걸 증명해 보, 보, 내 보일게요. 시인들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clears throat> 저 용마를 잡아다 타고 내가 달에까지 갔다 와야 되겠다. 그거 시인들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시인들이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 일반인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clears throat> 안 돼요. 그렇지만 시인들은 아, 용마를, 지금 용마가 전설의 말이잖아요. 용마를 잡아 타고 달에 한번 가, 가봐야 되겠다. 이거 시인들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과 인간 사이에 있는 게 시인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시인이란 모국어로 평생 사랑놀이를 하는 사람들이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 시인들은 자기 나라 말로 자기 나라 말을 다듬고 정말 깊이 있게 만들어요. 예를 들면요, 어, 제가 쓴 시입니다. 그 여러 여자분들이 있어서 좀 이상하게 들릴지는 몰라도 피임약이라는 시를 썼어요. 그 시는 내가 어떻게 썼냐면, 내가 문단에 처음에 나왔는데 문인들이 모여서 이제 술자리가 벌어졌는데 그때 칠십육 세 되신 분이니까 나보다 한 십오 년 정도 저 연세가 많으신 여자 시인인데, 나 오늘 피임약 갖고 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누가 오늘 가자 그러면 나 여관에 같이 갈 거야, 피임약. 이런 농담인데 실제로 그분은 젊었을 때 그 남편을 잃어가지고 과부로 살았는데 한 번도 그런 역사가 없어. 들리는 얘기가 없어. 그러니까 피임약이라는 그 약 하나를 가지고 칠십육 세까지 살았으니까 피임약이 유통기한이 넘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칠십육 세 그녀는 늘 피임약을 지닌다. 그 하나의 피임약은 유통기한을 넘-, 넘겼고 날이 시퍼런 은장도였다. 이렇게 내 시를 썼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걸 아, 강의 중입니다. 그, 그걸 하나를 유통기한이 넘길 동안 지켜왔다는 얘기. 그게 결국은 정조를 지켰다는 얘기가 되고, 어, 누가 그걸 인터넷에 올렸더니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 어떻게 피임약하고 은장도하고 같으냐. 생각해봐라. 은장도는 자기 몸을 해해서 악의 씨앗을 지키지 않겠다는, 저, 키우지 않겠다는 뜻이고, 피임약은 약으로서 어, 악의 씨앗을 안 키우겠다는 의미에서 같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피임약이라는 시를 쓰고 나니까 어? 그 피임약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나쁘게 안 들리는 거예요. 어?
결국 우리 시인들은 그래요. 어떤 단어를 가지고 시를 썼을 때 그 단어가 깊이 있고 의미 있게 발전을 해요. 나중에 이제 그런 또 시를 몇 가지 더 어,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시인들이 그런 글들을 자꾸 쓰면서 우리나라 언어가 풍부하고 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들이 뭘 하는 거냐? 국어를 다듬고 사랑놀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느 분이겠죠. 자기 나라 말만 안 잊어먹어도 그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글까지 안 잊어먹으면 그럼 절대로 다른 나라 우리 아무리 침범해도 우리는 민족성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인들이 시 쓴다는 거는요, 결국은 현대판의 독립운동하는 거와 똑같아요. 시인들 진짜 대단한 일을 하는 겁니다. 시인이란 신령한 힘에 접신되어 시를 토해내는 사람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말했잖아요. 이게 우리가 시인들은 예언도 하고 뭐 정말 주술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시인들이 그런 얘기해요. 뭐가 와야 쓴다. 머리가 딱 땡겨 때려줘야 쓴다. 그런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시를 쓸 때 뭐 가만히 있다가도 아 저거 시를 써야 되겠어. 저, 저는 내가 쓰고 있을 때 머리에 딱 들어와요. 그때 메모하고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는 접, 저기 점쟁이처럼 접신이 돼야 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시, 시는 히브리어 역사에서 예언자라고 합니다. 신과 인간 사이에 있다. 시인은 인간 사이에 있다. 시, 시인은 신과 인간 사이에 있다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시인은 어떤 예속적인 것을 경멸한다. 예, 예속하기를 싫어해요. 자유를 원해요. 시를 동양사관에서는 지, 의, 기, 리, 신, 성 등으로 규정한다. 시는 진실처럼 보이게 모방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시인이 하는 말을 그대로 한 건 아니고요. 모방을 해서 그럴듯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인을, 시인이 말이 진실, 진실처럼 만드는 거예요. 어, 시는 상상은 체험에 결합해서 만들어내는 창조적이다. 똑같이 자기가 겨, 경험한 걸 그래 쓰는 거는 수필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이제 문인, 문학에서 크게 세 가지 장르를 따지면 시, 수필, 소설 따집니다. 이게 제일 큰 장르인데, 시는 은유적으로 그, 저 압축해서 하는 것이 시인이고요. 수필은 자기가 경험한 걸 진실되게 쓰는 거예요. 소설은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서 없는, 없는 이야기, 있을 법한 얘기로 만드는 거예요. 재미있게 만드는 것이 소설이에요. 소설에서 뭐 진실하게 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그렇지만 소설은 허구라고 보시면 돼요.
시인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들 여기 시를 안 읽어봤던 분 계세요? 한 번도 안 읽어보신 분? 시 안 읽어보신 분? 어떻게, 어떻게 살면서? 시가요, 도처에 있기 때문에 안 읽어본 사람 없습니다. 시를 쓰는 자격, 아, 시를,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요, 시인이 되는 것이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뭐냐면 가거급제하면 다 시인이었어요. 이조 오백 년 동안 그 관리인들은 다 시인이었어요. 두 번째, 요새는 어떻게 하냐면 추천완료라고 있어요. 그 우리, 예, 뭐 이제 선배 문인들이 하는 방법이 추천완료는 뭐냐면 시를 저한테처럼 이렇게 배워요. 배워서 시를 제출했는데 잘 썼어. 아, 이건 잘 썼네. 그러면 자기가 아는 잡지사에다가 시를 보내줘요. 그럼 잡지사에서 그 시를 실어줘요. 요걸 세 번 실으면 추천 완료라고 해서 시인이 됩니다. 두 번째, 지금은 요새는 그렇게 안 하고요. 시 쓰신 분이 한 다섯 개 이상 시를 써가지고 열 편 정도를 저한테 주면 그 중에서 세 편을 골라서 십 평을 써서 잡지책에 올려줘요. 그러면 그때부터 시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신춘문예라고 있어요. 일 년에 신문사마다 일 년에 한 사람을 뽑아요. 이거는 요새 조선일보에 요새 신춘문예 응모하는 사람이 얼마나 정도 되냐면 팔천 명 정도 돼요. 하나를 뽑기 위해서. 팔천 명 정도 되니까 거기에 뽑히기란 엄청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신춘문예 된다는 건 꿈꾸기가 어렵죠. 예, 그러니까 그, 그렇고 또 시집을 내고 나서 일 년 후면 시인으로 인정합니다. 요새는. 이것도 예전에 없던 방법이 새로 생겼는데 시집을 냈는데 일 년 후면 시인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황금찬 선생님 한번 볼게요. 어, 이게 또 어디, 음.
이 사진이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진인데요. 돌아가시기 한 이십 일 전에 찍으신 거예요. 백 세 때 찍으신 거예요. 근데도 아직도 온화하시잖아요. 저는 돌아가실 때까지 이분은 정말 특별하신 게 돌아가실 때까지 아프단 말을 안 하셨어요. 밥도요. 뜨면 숟가락에 밥이 삐져나가지고 크게 떠서 드시고, 어, 한 번도 저한테 반말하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이제 저한테 말씀 놓으시죠 그러면 저를 꾸지람 하셔요. 김, 김기진 선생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아주 어린 하-, 저 시인한테도 꼭 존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황금찬 선생이 배운 게 그거 한 가지 내가 크게 배웠어요. 그리고 꼭 남을 욕한 적이 없어. 뭐 어느 시, 어느 시, 되게 뭐 보면 시인들도 나쁜 사람 있잖아요. 어느 시인 나빠 뭐 이런 적이 없어. 그냥 좋은 얘기만 하시고. 그러니까 남, 육두문자 쓰신 적이 없고. 그래서 저는 황금찬 선생님을 정말 시인으로 살다 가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한 번 딱 욕을 하는 적이 있었어요. 언제냐면 구십구 세 때 길을 가는데 젊은이가 뛰어가면서 선생님이 부딪혀갖고 넘어지고 안경이 깨졌어요. 근데 젊은이가 그냥 뛰어가 버린 거야. 아마 겁이 나서 그랬는지도 모르죠. 근데 그 다음날 보니까 안경이 달라지셔서 선생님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 그놈 나쁜 놈이 돼요. 어? 그게 그, 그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냥 나쁜 놈이 돼요. 한마디 내가 들은 적이 있어. 절대로 욕을 안 하셨어. 여러분, 시인은 시인이 단계 글을 잘 쓰는 건 물론 그냥 그건 기본적으로 하는 거고, 가장 시인으로서 지켜야 할 것이 육두문자 안 쓰기, 남 욕 안 하기, 반말 안 하기입니다. 이거 그리고 교통부 잘, 잘 읽고 이것만, 이게 시인이에요. 시인이 다른 거 없어요. 저는 내 시를 배운 사람들 중에 시를 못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분 보고 그분이 시인이다. 그래서 그분은 참 마음이 착해가지고 늘 시는 안 쓰지만 늘 시창작 강의에 와가지고 시를 배우면서, 어, 그냥 나만 보면 점심 사겠다 그러고, 근데 그렇다고 점심 먹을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없어요. 같이 먹으니까 뭐 공동으로 내지 뭐 내가 그분 시, 점심 얻어 먹을 때가 거의 없어요. 근데도 그래서 내가 그래요. 저분한테 내가 백 번 이상 점심을 얻어 먹었다. 그런 얘기하는데 그런 분이 있어요. 그게 시인이에요. 시를 안 쓰, 시를 잘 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인간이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생진 선생님. 아, 이게 좀 적네요, 사진이. 이분은 그 제주도 성산포 시인이라고도 하는데, 이, 아, 이분은 지금도 구십오 세신데 지금도 문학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이분이 황, 뭐라 그러냐면 나는 황금장 선생이 좋아서 도봉동으로 이사했다 그래요. 그러면서 이분은 또 얼마나 건강을 챙기냐면 택시를 타고 와도 십오 분 정도 거리에서 내려서 걸어서 가요. 어? 그리고 아, 기차를 타든 버스를 타든 택시를 타도 십오 분 전에 내려서 걸어갑니다. 그리고 거의 굉장히 걷기를 많이 하시고, 이분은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시 한 편 쓰고 생활을 시작한다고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분 시가 그리운 바다 성산포라는 시가 유명해요. 예, 조금만 내가 낭송을 할게요. 그리운 바다 성산포, 이생진. 살아서 고독했던 사람, 그 빈자리가 차갑다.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그 빈자리가 차갑다. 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바지에 앉아 술을 마셨다. 해삼 한 토막, 소주 두 잔. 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움이 없어질 때까지. 여기 한 많이 깁니다. 여기까지만 하는데 이분 이 시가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분은 지금도 금요, 오늘이네요. 아, 그냥 마지막 금요일 날 인사동에서 행사를 늘 하셔요. 나중에 한번 우리 금요일 한번 다 함께 가보자고요. 마지막 금요일 때 한번 요 끝나고 인사동 가서 인사동 구경도 좀 하고 거기에 일곱 시에 저기 이생진 선생님이 하니까 우리 한번 같이 가보자고요. 아주 좋습니다. 한번 가, 그렇게 해요. 네. 우리 저 언제 한번 날짜 잡으시라고요. 이생진 선생님도 참 반말 안 하셔요. 이게 황금장 선생님 계열이 다 그렇습니다. 아, 예.
이분은 김종상 선생님이신데요. 어, 이분한테 저게 황금찬 선생님한테는 제가 제자죠. 이분한테 글을 배우진 않았지만 스승의 예로서 내가 대하고 있어요. 현재 살아계신 문인들 중에 굉장히 존경받고 존경 제가 하고 있는 선생님인데, 이분은 어, 책을 한 이백 권 정도 내셨어요. 그 이상 넘어 더 넘-, 넘게 내셨고, 국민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퇴임하셨고, 이런 국어책에 이십여 편이 올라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도 시창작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키가 구척장신이에요. 엄청 크셔요. <laughs> 그래서 이분이 또 내가 좋아, 이분을 내가 어떻게 해서 시를 보는데 어떤 시가 참 좋아. 엄청 좋은 거야. 그래서 그 시를 외웠어. 그래서 선생님을 찾아갔어. 선생님, 내가 이 시 외워요. 그리고 선생님 앞에서 낭송을 하고 사인을 받은 적이 있는데, 이 선생님 시 중에 어머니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것도 조금, 그건 짧으니까 내가 그냥 할게요. 어머니, 김종상. 눌러가신 엄마 생각 책을 펼치면 책장은 그대로 푸른 보리밭, 이 많은 일항에 어느 만큼의 혼이 들고 계실까? 글자의 일항을 눈길로 타면서 엄마가 김을 매들 책을 읽으면 싱싱한 보리수 풀줄 사이로 땀 젖은 흙냄새 엄마 목소리. 이 시가요 엄청 좋아요. 그래서 늘 내가 이 시를 외우고 있습니다. 이 김종상 선생님. 이렇게 이분, 여기 말하자면 황금찬 선생님, 이생진 선생님, 김종상 선생님 같은 분이 정말 시인이에요. 나 이 세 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황금찬 선생님 뭐 직접 내가, 어, 글을 또 이렇게 많이 배운 게 있어서 제자지만, 이, 아까 비명은 했죠. 시인의 역할. 어떤 단어 하나가 시로 썼을 때 그게 굉장히 의미 있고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남아요. 시의 가격. 여러분들, 어, 한번 어느 그 대담에 갔더니 시인을 얘기하는데 시 한 편 가지고 라면도 못 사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시 한 편 가지고 라면을 왜 못 살까요? 너무 가격이 크니까 거스름돈을 받을 수가 없어. <laughs> 워낙 가격이 커서. 예를 들면, 어, 우리나라에 유명한 그 백석이라는 시인이 있었어요. 그 백기, 본명은 백기행인데 이분이 뭐 열, 열두 시 다 돼갔네?
예, 예, 지방에 지방에 지방에서 올라오다는 생각에서 시간을 좀 지키시는 게 좋아요.
아유, 이제 저 얘기하다 보면 이게 시간이 아까워.
이게 기차 기차표를 딱
예, 예. 그 오늘 그 여기까지 백석이 얘기만 잠깐 할게요.
예.
그 백석은 함경도 영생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이었고 스무 살이고 키도 크고 말도 잘하고 아주 잘생긴 젊은이였는데 서울에 출장 왔다가 기생집에 들렸다가 열여섯 살 먹은 기인하고 사랑에 빠졌어. 그래서 학교를 안 가고 여기서 살림을 차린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욕을 하잖아요. 그게 하수 집안에서 내려와서 붙잡아다가 결혼을 시켰는데 또 도망 나왔어. 여기 사니까 네가 따가운 거야. 네가 뭐 그 대학교도 나오고 그런 사람이 왜 그렇게 그 여-, 기생하고 사냐. 그래서 둘이서 도망가기로 했는데 눈 오는 날 그날 안 나왔어. 자, 그 자야가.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이북에서 남고 자야는 저기 하, 저 남쪽에 살았습니다. 요거 얘기하면 좀 기니까 다음에 연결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